서울 삼성 썬더스의 이관희를 떠올리면 이다나, 열정남, 노력파라는 수식어가 떠오를 텐데요. 단대부중과 낙생고를 거쳐 연세대에서 아마 시절을 보낸 뒤 2011 KBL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5순위로 삼성에 입단하게 됩니다. 이관희의 이름이 처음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경기력이 아닌 신경전 때문이었는데요. 지난 2016-17 시즌 챔피언 결정전 당시 안양 KGC 소속이었던 이정현과의 거친 신경전으로 본격적인 유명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정현이 이관희의 대학 직속 선배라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끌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사건은 이관희의 농구 인생을 바꾸게 되는 큰 계기가 됐습니다. 자신을 향한 팬들의 부정적인 시선과 운동능력만 좋다는 꼬리표를 떼기 위해 이관희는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열정과 노력은 비로소 결실을 맺게 됩니다. 2018-19 시즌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평균 득점을 달성하면서 삼성의 새로운 에이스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KBL을 대표하는 노력파 선수로 거듭난 이관희는 최근 새로운 도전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농구선수 갓관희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팬들과 다양한 주제로 소통하는 것인데요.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더 나아가 한국 농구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그의 도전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대학교 때는 일단 굉장히 제가 돌파에 자신이 있었던 선수였기 때문에 잡으면은 거의 뭐 돌파로 일단 득점을 했던 선수였고,
그렇죠.
좀 대학 시절이 아마 제 농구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때 연세대학교 팀 자체가 훈련이 엄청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아마 선배나 후배들 다 힘들었을 텐데, 그 당시에 힘들었던 만큼 이렇게 결과가 좋지 못해서 좀 대학교 때 좀 많이 아쉬웠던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하고 있어요. 솔직히 다들 뭐 저희가 끝까지 갔다면은 이제 플레이오프 올라갈 수 있었다고 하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또 KT의 그 당시에 용병이 빠진 상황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면 또 그렇게 치사하게 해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끝나고 그냥 다시 돌아오는 시즌에 정정당당하게 붙어서 이제 6강 진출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좀 좋은 모습으로 나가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성적이 안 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뭐 감독님도 많이 자존심 상하실 테고 뭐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제 정말 이제 전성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3년, 5년 이렇게 장기 계약하는 것보다는 한 1년 정도로 조금 동기부여를 제 스스로에게 하기 위해서 조금 1년 정도는 한번 제가 팀을 이끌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게 좀 1년 계약을 제가 제시를 했거든요. 이렇게 제가 또 인터뷰하고 앞으로도 몇 번 더 할 수도 있고 했었지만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좀 더 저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것 자체만으로도 조금 잘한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제 항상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하루라도 빨리 시즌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고, 이게 코로나가 빨리 이게 종식이 돼서 좀 많은 팬분들 앞에서 또 저희 삼성 썬더스가 이기는 모습을 좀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손끝에 걸렸는데요.
자, 상당히 찬스예요.
마지막에는 김현호가 잡았네요. 이관희가 올려뒀습니다. 김승원 왼쪽 코너 빈 공간 reverse layup 성공합니다. 오늘
끝낼 거예요.
역시 이관희가 해결하나요? 오른손 들어갑니다. 점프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수비를 달고 뛰었어요. 이관희 손뼉을 치는데요. 빈 공간 이관희 왼쪽 코너에서 석점 깨끗하게 성공.
자, 의미가 있네요. 이번 석점은.